안녕하세요. 바르게 쓰기입니다. 오늘은 안되다 띄어쓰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되다를 붙여 쓰실지 띄어 쓰실지 헷갈리실 때는 잘되다를 넣어 보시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붙여 쓰는 안되다는 잘되다와 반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가 안돼 같은 경우에 이 안돼를 띄었을지 붙였을지 헷갈리실 때 잘돼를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그럼 오늘 공부가 잘 돼, 말이 되는 문맥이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안돼를 붙여 쓰시면 됩니다. 예를 하나 더 보자면 농사가 안 돼 걱정이다 라는 문장에서도 안 돼 자리에 잘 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서술어가 좀 바뀌겠지만 자리 자체가 농사가 잘 돼 기쁘다, 들어갈 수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안 돼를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보자면 그는 스님이 안되다 라는 문장을 보면 띄었을지 붙였을지 헷갈리실 때 잘 되다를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그는 스님이 잘 되다. 문장 자체가 어색하죠. 스님이 되든지 안 되든지를 따지는 건데 잘 되다라고 하니까 문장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되다의 부정형인 안이 쓰인 것이기 때문에 띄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 되다를 붙여 쓰는 경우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안타깝다라는 뜻의 형용사로 쓰일 때인데요. 좀 불쌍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붙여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사업이 실패하다니 안 됐네 정말, 이별하더니 얼굴이 안 됐다 처럼 이런 문맥에서는 안타깝다라는 의미가 들어간 한 단어로 쓰이기 때문에 붙여서 써주시면 됩니다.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소화가 안 된다 라는 문장은 안 되다를 붙였을까요? 띄었을까요? 정답은 둘 다 가능합니다. 의미가 조금 다를 뿐이죠. 자, 소화가 안 된다 라고 붙여서 쓸 때는 소화가 잘 된다라는 의미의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밥을 먹고 배가 더부룩할 때 아, 소화 안 되네 이렇게 표현할 때는 붙여서 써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띄어 쓰는 경우에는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이때는 소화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즉, 장기기관이 멈춰서 소화가 아예 전혀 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라면 소화가 안 된다라고 되고 안 되고의 문제로 띄어서 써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유튜브 하는 게 생각보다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분에게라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